통제된 도로 위 이만희가 등장했다. 요즘 온라인에서 조용히 퍼지고 있는 영상 하나 보셨나요? 바로 신천지 이만희 차량 통제 사건입니다. 한 시민이 경기도 과천 일대에서 도로를 달리던 중 도로 양옆에 서 있는 수십 명의 사람들이 차량을 통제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죠. 그런데 그 통제 대상이 일반 행사나 공공인물도 아닌 바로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 차량이라는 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영상을 보면 일반 차량은 잠시 멈추거나 우회해야 했고 경찰도 아닌 일반인이 도로를 막는 모습까지 포착됐습니다. 이에 대해 시민들은 사적 인물이 어떻게 공공도로를 통제하냐? 이건 도로교통법 위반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신천지 측은 총회장님의 안전을 위한 내부 지침이었다는 입장을 내놨지만 과연 사적인 종교단체가 공공도로에서 이런 행동을 해도 되는 걸까요? 더욱이 해당 장면은 이만희 총회장이 특정 건물에 들어가기 전 연출된 듯한 의식적인 분위기까지 담겨있어 일각에선 일종의 쇼맨십 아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게다가 한창 코로나로 전국이 들썩이던 이천이십 년 바로 이 신천지 집회와 명단 은폐 논란이 대규모 방역 실패로 이어졌던 기억, 아직도 많은 국민들에겐 생생하죠. 이 사건, 단순한 종교 이슈로 넘기기엔 무언가 찜찜하죠. 공공질서와 종교 자유 사이 어디까지 허용되는 걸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